<laughs> 곰, 곰 개웃겨. <laughs>
어디 가요?
난 강수 따라가.
나도 강수 따라가.
나도.
난 어디가 그러면?
응.
난 누구 따라가?
강수 아무데나 가고 싶은데 가.
강수가 오더에서 오 등 했죠.
여기 가고 싶어. 우리 여기 갈 때마다 성적이 좋았어, 그지 누나?
힘들었다.
맞아.
어, 사람 온다.
우리보다 먼저 내리는데? 우리 오케이.
죽여버려 그냥.
우리 오른쪽에 뭉쳐서 내려.
한 대 때렸어.
Oh my god.
한 대 때렸어. 그냥 붙어 붙어. 들어가 들어가.
피가 너무 없는걸? 아, 나이스.
두 명 잡았어. 두 명 잡았어.
어, 여기 뒤에서 소리 난다. 아, 위에 봐.
아이고. 바로 위에, 바로 위에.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아, 나이스!
다 잡았어?
안개 살려? 응, 여기 다 죽였다.
야, 너무 없었고.
어예.
어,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잘해.
Good good.
무슨 일이야? 강수 각성했어, 지금?
어, 나 인상 찌푸리면서 하는 중. 쓰리디 멀미 때문에.
<laughs>
우리 이거 오 등 좀 안정적이게 하고 이제 편한 배그 하자. 나 이거 계속 이대로 유지하면 나 불독 될 것 같아. 인상 계속 써가지고.
뿌뿌.
망개 음료수 없어?
응, 없어.
일로 와봐.
나 거지.
우리 왜 이렇게 파밍이 별로 안 됐지? 마을 하나 다 죽였는데. 어, 차 뭐야?
내가 먼저 보고 있었는데. 저거 싸도 되나?
이거 쏘는 거 맞아?
우리 가난해. 쏴야 돼.
야, 연기 난다, 연기 난다, 연기 난다. 좀만 더 쏴. 아, 아깝다. 나 책이 일부 직전에.
터졌어, 터졌어. 세 번째 자기장은 괜찮지 않을까? 아, 있네, 사람.
그럼,
포요 누나 백악선에 있는 거 아니야?
어, 있다, 여기. 내 앞에.
어?
기절.
잡았네? 이염.
어, 킬 들어왔다.
기절. 하나 기절.
아, 쟤 필. 연막탄 깔아줄 수 있어? 누나?
아, 연막이 없어.
잠깐만, 나 있어.
아하.
나 있는데.
아씨.
구나.
아, 뭐야. 아, 아, 여기
있어?
누나 여,
한 명 뛴다. 포요, 포요, 포요. 아이고.
아, 거의 다 잡았는데.
안 돼!
까비.
와, 쟤 하나한테 다 죽었네?
그러게.
이등이야.
어, 이 등인데?
매지죠.
근데 이 등이야.
아니, 이 등 했네.
<laughs> 아이고, 오만 원 고맙습니다.
오만원 감사합니다. 어잉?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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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 딴, 딴, 딴,
네, 이제 포요 누나한테 찍어.
사장님이 내리셔야 해요.
딴. 어머, 세상에.
저희를 책임지셔야 한다고요.
저희 좀 캠프를 잘하는 것 같아요. 이번 캠프 찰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 그, 발음 꼬는 것 좀 그거 하지 마세요, 포요씨.
아, 찰리 가겠습니다.
하지 말라고요.
아, 캠프 찰리.
극혐.
뭔가 가까운 느낌인데?
존나 싸우는데? 앞에?
응.
그러니까 바로 앞인데? 총알
어차피 미션
우리 앞에서
튄다, 총알.
성공했으니까.
총소리를 저렇게 낸다? 이건 진짜 죽을 수밖에 없다.
아니, 못 참지, 이런 건.
바로 앞인데? 우리 주워 먹게 하자.
엄청 싸우는데.
하나, 하나, 하나 컷.
불컷.
나이스.
바로 사망, 바로 사망인데?
나 이거 비상호출기 있으니까 이거 타고 날라갈래?
그래?
오케이 해.
여기로 오세요. 벌판에서 해도 되나 모르겠지만.
발판이요?
발판?
어, 어, 벌판이요.
우와, 우와, 우와.
<laughs>
나 이거 처음 타봄.
이제 됐다, 됐다. 나, 나.
도착했는데 어떻게 해요?
부착하고 기다리면은 날라가거든?
언제 가요, 언제?
지금 비행기 날라오는 중.
언제, 언제?
어, 저기 차, 차
지금 날라오는 중.
언제
지나가는데.
언제, 언제?
날라와요?
지금
언제?
언제
언제
날라오는 중.
날라와요?
날라와요?
우리 이제 납,
대박.
아니, 빨리 가고 싶어요.
납치당해요, 이제. 와,
언제 대박.
우와!
나!
나 망개!
<laughs>
망개야! 망개야, 잘 있어!
왜 뛰어내려, 뛰어내려! 망개 데리고 가야지! 망개는 왜 못 탔어?
아, 점프해서 끊어졌대. 아니.
<laughs> 아, 근데 뭔가 쉬고 오면서 게임 실력이 조금 상승한 그런 느낌?
날라갔다면.
이거 쉬, 쉬면 게임을 잘해.
오, 사람!
설마 롤 챌린지?
어?
하나 기절?
하나 더 있음. 어, 그 바로 앞 나무 있지 않았나?
하나 기절.
야야, 너네 친구들 어딨냐? 여기 있네. 뭐 연, 연사가 아니냐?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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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벌써 오 킬이야, 얘들아. 나 미쳐서.
아니, 오늘 뭔가 뭐지? 뭔가 이상하다. 다 경쟁으로 도망갔나?
<laughs> 그런가?
뿌뿌.
꿈을 느껴버렸다.
배고파요.
어, 쏜다, 쏜다! 우리 뒤. 뒤? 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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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근데 한 대 맞았다.
하나 잡았어. 하나 더 있었는데?
자기장 주는데.
가야 되나?
얘네 딱 봐야 되지 않나?
치만 주는걸?
일단
그러면 가던가.
가자.
도핑을 하세요.
먼저 가가지고 쟤네 째던가.
응. 이번에 자기장 아파서 가야 될 듯?
몰라, 일단.
어, 앞에 사람!
오.
어, 뭐야.
하나 죽였는데 하나가 끝이야?
나이스. 그런 거 같은데?
바로 죽었어?
어, 쏘고 있는데 포연아가 얼굴 들이밀어서 깜짝 놀랐.
아, 너한테 맞은 거니?
응.
어디? 아, 저기 있다.
안 보여, 안 보여. 가리지 마봐. 가리지 마봐. 됐다.
예.
나, 나한테 하는 소리야?
아니, 아니, 나, 나. 내가 피했어.
뭐?
하나 더.
아이고, 다리 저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다리 저려.
자기장 온다.
가자.
가야 되는데? 가자.
다 죽였어, 앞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 살리고 있을걸?
공룡옷 하나. 공룡옷 하나 뛰는 중.
아니면 차라리
아, 잘못 던졌다, 도망가! 잘못 던졌다, 도망가!
다 잡은 거 아니야, 그쪽?
아, 아니야. 공룡 한 명 살았어.
아, 걔 못 잡았어?
두 대 박았는데 너무 약해. 경박사 한,
경박사에 한 명, 두 명.
걔, 걔가 죽었나? 공룡옷?
바로 위에 마, 아닌 것 같아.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공룡옷 안 죽었다.
안 죽었어?
공룡 오고 있어?
여기.
공룡 온다.
공룡 저기 돌멩이 뒤에 있는데? 야, 근데 이러면 저기 자기장 아니어서 저 우리 위에 있는 애들이 위험해 차라리.
공룡호 죽여. 공룡호 한 명이잖아. 어딨어?
공룡은
이거 안돼 안돼 위험해 위험해.
일로와, 일로와. 어.
나는 됐어. 난 갈 거야.
저 집안에 사람.
집안에 사람이 있다고?
우리 언덕 뒤에도 사람 있는데 이거 어떡해?
큰일 났네. 나 여기까지 와버렸는데? 나 허우 벌판인데?
아 공룡 너무 거슬리네. 맞다 강수 오빠한테. 아이고.
하고 총 들었어야 되는데. 아, 나 공룡호 때문에 진짜 잼 아니었어도.
그러니까 신경 쓰여가지고.
어?
살아있구나.
공룡옷이 한 명 눕혔는데? 공룡옷이 나무 하나 눕혔다. 개꿀.
나이스 우리 팀.
<laughs> 나이스 우리 팀. 어, 공룡호 뛰어간다. 공룡호 뛰어간다.
나이스 우리 팀.
어, 이거 붙어 붙어. 일로 붙어 포요 누나.
쟤네 둘이 싸우는데?
어, 공룡을 한 명 더 죽였는데? 공룡호 뭐야?
붙어서 싸먹어 붙어서 싸먹어 붙어서 싸먹어.
야, 공룡은 하나 남았어. 공룡은 하나 남았어. 코시님.
공룡 바위 뒤에 바위 뒤에.
공룡
아, 아, 나 쏜다, 나 쏜다, 나 쏜다.
공룡 바위 뒤에 체력 먹고 체력 먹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공룡호!
공룡 공룡
<laughs> 공룡호 나이스!
공룡호 나이스!
공룡 나이스.
<laughs>
야, 덕분에 치킨 먹었다.
아, 공룡아 사랑해요.
공룡 캐리.
공룡호 캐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어흥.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 little ones' Christmas joy.